아, 오늘부터 라오스에는 물축제, 설명절 연휴가 시작되었습니다. 미리 알려드린 것처럼 이제 목장을 달려갑니다. 오늘 해가장 세 번째 맞는 봉급날이고 또 인상되는 첫 번째 봉급 인상시키는 날이기도 합니다. 오늘 해가장 가족들은 기분이 좋을 거예요. 그냥 가기보다는 명절이고 해서 그동안 우리 식구들이 그 반찬을 제대로 못 해 먹을 거예요. 또 뭐 돈도 넉넉치 안 해서 아무거나 또 사, 뭐 마음대로 사 먹지도 않고 그럴 거예요. 대부분이 우리 목장 주변에서 나는 죽순이라든지 버섯이라든지 목장 주변에 물이 흐르는데 거기서 뭐 조그마한 물고기도 잡고 소라도 잡고 그 우렁이 있잖아요. 그다음 민물 조개도 잡고 그래서 그 안에서 예, 반찬을 조달을 하고 그런 식으로 해먹고 있어요. 오늘 그냥 들어가기 그래서 명절이고 해가지고 어, 큰 물고기, 민물입니다. 여기는 민물고기인데 양식장에서 키웠겠죠. 엄청 큰 고기 세 마리를 사고 또 이 나라에서 김치처럼 맛있게 먹는 땀맛궁이라고 예, 예, 그 아보카도죠. 아보카도를 썰어 가지고 뭐 저 각종 양념을 넣어서 뭐 맛있게 해요. 어, 그것도 준비하고 또 어, 망고, 망고 애들이 너무 잘 먹어서 또 망고 조금 사고, 그다음 한국에서 우리 노집사님 보내온 과자 아이들 선물, 그다음 오늘 김까지 챙겼습니다. 그래서 도착하니까 아이들이 얼마나 좋아하는지, 그, 그 루 집에 아이 한 명은 정말 망고 씨 있는 그 부분 뜯기를 너무 좋아해요. 영상 나올 거예요.
이들이 먼저 혜택을 보고 잘 사는 그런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이들 건강도 지켜주시옵소서. 삐마이 기간 동안에 우리 식구들 외롭지 않게 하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함께하는 온 교회들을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자, 삐마이 축하합니다.
응, 아들 있네. 어, 어. 자기 수도 있고.
끼, 끼, 끼.
응.
감사합니다.
옆으로 돌, 앞으로 돌려야 다 나와.
감사합니다. 에, 이거 됐다, 됐다.
동전이 말이야. 반대로 돌려야 다 나와. 응. 응.
<clears throat>
에미도 시켜야지.
애매들은 줬어?
응, 에미도 있네. 저거 뜯는다고 에미는.
네. 다시 들어가줘.
응. 저거, 저거, 저거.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응, 응, 응.
응, 다시 줘.
에미, 그만 뜯고. <laughs> 이거 뜯는다고? 에미, 해와, 펩다, 펩티.
เอมมี่เพวา แอนต้า เอตี้ออกมาโอ้โหโอ้อ่างเปา
아유, 캐놨구나 이때까지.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자, 여기 올라와.
제일, 제일 언니가 엠미.
한 사람 올라와.
엠미.
차렷.
อ่างเปาปีใหม่เอ็กเซ็ตเซ็ตเซ็ ต
자, 감사합니다. 두 손으로, 두 손으로, 두 손으로.
เอามือ นบพะนะ
어, 자, 어, 어, 그래, 감사합니다.
옳지.
오, 잘했어.
어이구, 잘했다.
แอนต้าเนี่ยแอน ต้าขึ้นไป
이거.
เด้ออีลาเด้อ
เออ เราคำ ซามิดาเลย
야, 야, 감사합니다. 오이고 잘했다.
아우, 잘하네. 아우, 잘한다.
아이고 잘했다.
아우, 잘해.
아이고 잘했다.
응.
다음 이리 와. 올라와.
อีมี่ขึ้นไป
야.
어이구, 잘한다.
오이고 잘했다.
오, 잘한다.
<laughs> 자, 해와.
어? <laughs> 좋단다.
เอวะขึ้นไป เอาแกะ เอว
<laughs> 이쁘겠네. 올라와. 자, 감사합니다.
แกะเอาแกะ
아유, 잘한다.
오이고 그래.
Good, good.
<laughs>
엠미 good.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번에는 우리 해가장이 온 지가 삼 개월입니다. 삼 개월 돼서 일부 봉급을 인상을 했어요. 어, 그동안에 열심히 하기도 했고, 어, 봉급을 인상해가지고 또 생활비는 지난달보다 더 적겠어요. 아, 얼마나 알뜰한지 앞으로 꼭 부자 될 것 같아요. 그동안 한 달 수고했습니다. 윤 원장님 인상시켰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과정에서 윤 원장님 감사합니다 합니다. 시작.
님 감사합니다.
<laughs> 오케이.